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귀한 성도님 가정마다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기쁨과 감사가 샘솟는 하루, 내 안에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나누며 베푸는 하루가 되셨나요? 푸른 나무가 울창한 숲처럼 우리의 삶이 늘 푸른 숲처럼 생명력으로 넘쳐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주 안에서 푸른 감람나무처럼 더위에도 시들지 않고 비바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농부가 씨를 뿌리고 열심히 농작물을 가꾸는 것은 풍성한 열매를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풍성한 열매를 기대하는 농부는 당연히 비옥하고 물이 풍부한 곳에 나무를 심겠지요. 메마른 황무지에 심는 어리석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우리를 영적으로 풍요롭고 비옥한 땅에 옮겨 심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 비옥한 땅은 바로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우리는 모두 아담 안에서 출생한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죽은 자 같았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생명을 주셨습니다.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영적 풍요와 진정한 기쁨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한 삶을 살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에 매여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인 인생은 이제 메마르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과 연합하여 생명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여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이 영적 풍요를 누리고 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주님이 주신 말씀 속에서 주님과의 기도 속에서 고백하실 감사가 있으신가요? 오늘 나의 일상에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구체적으로 기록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 나의 선택과 결정 속에, 나의 말과 행함 속에 죄의 유혹이 있었는지, 혹은 나의 연약함으로 넘어졌다면 도우심을 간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훈련에 대해서 점검하는 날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와 소질, 시간과 물질의 청지기로서 올바르게 사용하고 있으신가요? 사도로 부름받은 사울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성도를 훈련했습니다. 선교의 동역자, 교회의 일꾼을 세우는 지도자였지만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달려가는 믿음의 경주에서 스스로 달려가는 이 경기에서 실격되지 않도록 늘 자신을 경계한다고 했습니다. 이 믿음의 경주에서 실격되지 않기 위해서 자만하거나 게으르지 않고 늘 자신을 성령님께 복종시키기 위해 애썼다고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믿음의 경주와 같다면 저절로 우연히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경주의 룰이 있듯이 내 기분과 감정, 내 편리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방법대로 달려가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에게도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훈련이 없이는 그 어떤 경기도 완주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경주를 달려가는 성도에게도 완주하기 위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신앙의 경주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달리고 있는지, 순전한 몸과 마음으로 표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지 자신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인 점검을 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주어진 하루하루 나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 물질, 건강, 환경임을 겸손히 고백하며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푸르른 감람나무처럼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분주함 속에 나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흘려보내지 않게 하시고 내게 주신 은사와 시간과 물질을 지혜롭게 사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선한 청지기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밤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